이건 치트키 같은 미백 스킨케어이기 때문에 시술보다는 좀 가성비 있게 홈 케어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주일 이상 꾸준히 쓰다 보니까 어? 나 어느 순간 왜 이렇게 얼굴이 좀 뽀얀 것 같지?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도 비타민 수액을 맞고 왔냐? 왜 이렇게 얼굴이 뭔가 맑다? 불긋불긋했던 흉터가 금방 좀 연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주제는 바로 미백입니다. 여러분, 제가 피부관리 중에 가장 많이 신경 쓰는 게 뭐냐? 바로 미백관리라는 거 나둥이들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전에도 제가 한번 피부과 원장님한테 직접 가가지고 미백 관련 문의를 했었었는데 진짜 꾸준히 홈 케어를 하면은 누구나 밝아질 수 있다는 말에 제가 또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히 하다 보니 주변에서 진짜 너 뽀얗다, 진짜 하얘서 부럽다, 도대체 관리를 어떻게 하냐는 질문을 진짜 많이 받고 있거든요. 토닝이나 비비엘 레이저 같은 경우는 제가 피부과 가서 정말 많이 받는 시술 중 하나고, 이런 미백 관련 시술들은 한 번 했다고 해서 그 관리 효과가 오래 가는 게 아니라 홈 케어도 진짜 꾸준히 해줘야 이 토닝 같은 관리도 진짜 효과가 엄청 오래 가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왜 미백이랑 잡티에 집착하냐면 제가 봤을 땐 피부가 조금은 하얗신 분들이 좀 어려 보이기도 하고 뭔가 피부가 단순히 좋기보다는 이렇게 밝으면 사람이 좀 청아해 보인달까? 그리고 좀 고급진 느낌이 저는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또 가을이 된 만큼 날씨가 시원하다 보니까 이 자외선 차단에 또 되게 안일해지거든요. 근데 가을 햇살이 여름 햇살만큼 정말 따갑고 자외선 지수가 진짜 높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시술이나 화장품도 좋은 게 없나 이렇게 또 찾아보다가 이거다 싶은 제품을 찾아가지고 진짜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정말 핫해요, 여러분. 이건 치트키 같은 미백 스킨케어이기 때문에 피부가 좀 약하고 예민해서 시술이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시술보다는 좀 가성비 있게 홈 케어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 미백 관리는 한 살이라도 어릴 때야 효과가 또 나타나기도 하고 꾸준히 해줘야 진짜 맑고 좀 깨끗한 피부로 바뀌거든요. 제가 어쨌든 꾸준히 사용해보면서 효과 제대로 본 미백 케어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아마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 바로 뭐냐면 이 아누아 복숭아 나이아신 톤업 세럼이랑 비타민C 나이아신 톤업 잡티 패드예요. 제가 여름에 세부로 휴가도 다녀오고 학원 이사도 있었어가지고 야외 활동이 정말 많았거든요. 가뜩이나 올여름 진짜 더웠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사용하던 이 두 제품이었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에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시술을 받으러 갈 시간조차 없었어가지고 이 두 개로 홈 케어를 했었거든요. 진짜 이 제품들 때문인지 제가 그나마 좀 금방 제 원래 피부로 좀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에는 사실 피부 타는 거에 잘 인지가 안 되거든요. 근데 가을에 톤 다운된 옷을 입거나 머리 컬러를 바꿨을 때 내 얼굴이 좀 칙칙해 보이고 뭔가 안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서 좀 걱정하셨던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거거든요. 그럴 때 이 복숭아 세럼 딱 이 주만 꾸준히 써주면 팔 안쪽 피부만큼이나 진짜 얼굴이 환해지거든요. 뭔가 내 원래 갖고 있던 이 본연의 뽀얗고 맑은 피부를 좀 되찾아주는 느낌이랄까? 피부톤이 다시 돌아오다 보니까 생기도 있어 보이고 또 어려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건 정말 꾸준히 매일매일 데일리로 좀 사용하면 무조건 효과 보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대박인 게 제가 요 근래 좀 트러블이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또 피부과 가서 뭐 압출하고 뭐 염증 주사 맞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면봉이랑 이 손톱으로 짜다가 붉게 막 올라온 거예요. 그때 제가 또 이 복숭아 세럼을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이렇게 발랐었거든요. 그러니까 불긋불긋했던 흉터가 금방 좀 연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이게 트러블 자국에도 진짜 효과가 있구나, 이거를 진짜 제대로 느꼈고, 처음 일주일을 사용했을 때는 진짜 이 짜잘한 트러블 흔적이 없어지니까 그걸로 또 만족을 했었는데 이게 일주일 이상 꾸준히 쓰다 보니까 어? 나 어느 순간 왜 이렇게 얼굴이 좀 뽀얀 것 같지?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 이것 때문인가 하고 제가 이 주 이상을 계속 썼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그러니까 이게 세수 우리가 하고 바로 나왔을 때 얼굴이 뭔가 좀 뽀얗잖아요. 그 느낌이 계속 돌아가지고 요즘 관리도 못 받고 있는데 진짜 효과를 보는 세럼이고, 우리 에포둥이들, 우리 학생들도 저한테 가끔 선생님 왜 이렇게 하얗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도 뭐 비타민 수액을 맞고 왔냐, 왜 이렇게 얼굴이 뭔가 맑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그래서 내가 하얘진 게 진짜 맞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도 그렇고 제 친구들한테도 이 복숭아 세럼 발랐다고 하니까 특히 이 아누아 브랜드를 다 알더라고요. 유명한 건 역시 이유가 있다 제대로 느꼈었고, 특히 승무원분들이 관리 또 엄청나게 많이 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제 주변에 승무원이 워낙에 많잖아요. 그래서 저번에 만났을 때 제가 이거 진짜 좋다, 너도 하얘니까 이거를 써서 좀 더 밝아지면 더 좋을 것 같다니까 알고 있더라고요. layover 가면은 진짜 이거 다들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거 많이 봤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피부가 좀 언제 또 밝아졌냐 느꼈냐면, 제 남편이 남자치고 피부가 되게 밝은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저랑 저번에 셀카를 찍었는데 아, 무슨 나한테만 형광등 킨 거 마냥 되게 밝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진짜 또 확실히 한번 느꼈었고, 이게 얼굴에만 또 계속 바르다 보니까 뭔가 몸은 또 톤 다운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제는 이런 목이랑 손등에도 진짜 열심히 발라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점이 있는데, 이게 피부 안색을 맑아 보이게 하지만 이 피부결 있잖아요. 이 피부결을 잡아줘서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피부 tone up도 시켜주지만 이 피부결을 한 번에 같이 잡아주다 보니까 피부 전체적으로 또 컨디션 상태가 좋아지니까 더 뽀얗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세럼 자체가 엄청 쫀쫀해가지고 한 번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겉광이랑 속광이 동시에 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피부 자체가 진짜 엄청 매끈해졌고, 이게 제형은 너무 물 같지 않은 살짝 쫀쫀한 제형인데 끈적거리지 않고 금방 흡수되는 편이라 아침에 발라주면 피부가 촉촉탱글한 물복숭아처럼 되더라고요. 제 피부 추구미가 또 물복숭아란 말이에요. 이렇게 좀 뽀얗고 핑크톤의 피부가 되면서 화장도 진짜 잘 먹으니까 이건 진짜 손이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고, 어쨌든 이거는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톤업, 결, 광 이런 거에 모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냥 며칠만 써봐도 파데나 쿠션 먹는 게 진짜 평소랑은 엄청 달라서 화장 잘 먹어, 피부결 좋아지고 톤업돼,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매일매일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이 세럼 제가 full name을 좀 말씀드리자면 아누아 복숭아 나이아신 톤업 세럼이거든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피부가 예민한 피부라 은근 새로운 제품 시도하는 게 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들어있길래 이 성분이 미백에 검증된 완전 유명한 성분이거든요. 그리고 저한테는 크게 자극이 되지 않은 성분이고 예전에 피부과 선생님에게 들어봤던 성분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이 제품은 무조건 써야겠다 싶었거든요. 또 여기에 미백에 좋다는 성분은 넣을 수 있을 만큼 최대치로 다 넣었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하얘질 수밖에 없는 제품이었어요. 제가 처음에 이 복숭아 세럼이랑 같은 이 나이아신 라인 패드를 살짝 언급했잖아요. 이 비타민C 패드가 복숭아 세럼이랑 같이 쓰면 진짜 시너지가 폭발하는 조합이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를 썼을 때 수분이랑 미백을 동시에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이 비타민C 패드로 얼굴 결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 이 복숭아 세럼을 사용하는 게 제 스킨케어에 요즘 빠지지 않고 있답니다. 이 패드는 원단 자체에 진짜 비타민C 성분을 가득 담아서 타사 제품 대비 진한 샛노란색을 띠거든요. 제가 진짜 올여름에는 너무 바빠가지고 피부과 시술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광대 쪽에 많이 생기는 기미랑 우리 또 그날일 때 턱 쪽에 생기는 이 트러블들 있잖아요. 그때 이 주 정도 이 패드를 또 꾸준히 사용해주시면 복숭아 세럼이랑 완전 시너지가 좋다 보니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더 빨리 이것들이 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우리 막 다크서클이라고 불리는 이 눈밑이랑 앞광대 그리고 콧등 여기 딱 중안부 있잖아요. 이쪽에 잡티가 없어져야 이 사람 뽀얗다, 하얗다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나는 평소에 잡티 고민이 있었다 혹은 빠르게 좀 미백 효과를 보고 싶다 하면은 이 비타민C 패드를 무조건 같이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 이유가 처음 사용할 때 뭔가 좀 비타민C 패드니까 자극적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앞에 복숭아 세럼처럼 제 피부에는 좀 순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완전 찰떡이라고 느꼈었고, 다른 패드에 비해 사이즈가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패드 한 장으로 닥토랑 토너팩 모두 다 사용 가능하고 일 차로 이 엠보면으로 마일드하게 각질 케어를 해준 다음에 이게 반으로 갈라진단 말이에요. 이걸 반으로 떼어서 턱, 광대, 콧등 그리고 기미 잡티가 신경 쓰이는 부분 위에 팩처럼 얹어주면 더 꼼꼼하게 케어를 할 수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평소 토너 패드 사용할 때 한 오 분 정도 얼굴에 올려놨다가 떼어내는 편인데 간혹 그 사이에 다 말라버려가지고 이게 평소보다 막 더 건조해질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시간이 지나도 진짜 계속 촉촉하고 패드 자체가 좀 도톰하기 때문에 이걸로 닥토하면서 묵은 각질 정리해주면 더 빨리 미백 효과를 보기 때문에 저는 사실 한 일주일에 두세 번?
그냥 복숭아 세럼 사용할 때 거의 매일매일 같이 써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시너지 폭발하는 조합을 꼭 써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홈 care로 정말 효과를 많이 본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었고, 가을 햇살 진짜 뜨거운 거 아시죠? 우리 피부를 더 되돌릴 수 없기 전에 모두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 두 제품들 올리브영에서 프로모션으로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더보기란 모두 참고해 주시고, 우리 홈 care로 꾸준하게 미백 케어해서 하얘진 피부로 모두 동안 피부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다양한 꿀팁으로 제가 또 찾아올 테니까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Sunlight, so bright, so right.